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외선 차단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어르신들도 자외선 차단제의 중요성을 잘 알고 계시죠? 하지만 바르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제대로 지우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팔십칠 세의 피부과 전문의 박석준입니다. 지난 사십 년간 팔천여 명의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건강한 피부는 비싼 화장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나서 물로만 헹구거나 세안 폼 한 번으로 끝내고 계시지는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피부 문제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 병원에 칠십 세 김미숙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이분은 정말 꼼꼼한 분이셨어요. 자외선 차단제도 매일 빠뜨리지 않고 바르시고 세안도 클렌징 폼으로 두 번씩 하신다고 하더군요. 그런데도 볼이 붉어지고 여드름 같은 것들이 자꾸 올라온다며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박 선생님, 이렇게 열심히 관리하는데도 왜 피부가 좋아지지 않을까요? 하고 물으시더군요. 저는 김 할머니께 올바른 세안법을 알려드렸고 불과 삼 일 만에 피부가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손주가 할머니 피부 좋아졌어요 라고 말했다며 기뻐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중간에 나가시게 된다면 피부 노화가 빨라지게 됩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왜 자외선 차단제가 제대로 지워지지 않는 걸까요? 이를 이해하려면 먼저 자외선 차단제의 종류를 알아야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유기자차라고 불리는 화학적 차단제이고 다른 하나는 무기자차라고 불리는 물리적 차단제입니다. 유기자차는 화학 성분이 피부에 흡수되어 자외선을 흡수하고 열로 변환시켜 배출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비교적 세안하기가 쉽습니다. 일반적인 클렌징 폼으로도 충분히 제거됩니다. 문제는 이런 무기자차가 피부에 단단한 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물로는 칠십 팔십 퍼센트가 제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간단한 실험을 해보시죠. 손등에 평소 사용하시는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보세요. 그리고 십 분 정도 지난 후에 수건으로 문질러 보세요. 만약 수건에 하얀 가루나 끈적한 잔여물이 묻어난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평소 세안으로는 완전히 제거되지 않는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칠십오 세 오숙희 할머니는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꼼꼼히 바르시는 분이었는데 세안은 물로만 하신다고 하더군요. 화장을 하는 것도 아닌데 굳이 클렌징까지 할 필요가 있나요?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런데 피부를 보니 푸석푸석하고 작은 뾰루지들이 여기저기 올라와 있었습니다. 할머니께 설명해 드렸죠. 자외선 차단제, 특히 무기자차 성분의 제품은 하루 종일 피부에 막을 형성하고 있다가 제대로 제거되지 않으면 모공을 막아버린다고요. 그러면 피부가 숨을 쉬지 못하게 되고 노폐물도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서 여러 가지 피부 문제가 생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는 그날부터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세안법을 시작하셨고 이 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인 칠십오 세 정감래 할머니는 무기자차 제품을 사용하시면서도 계속 물세안만 하신 분이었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볼이 빨갛게 달아오르고 화끈거린다고 하시더군요. 진료를 해보니 제대로 제거되지 않은 자외선 차단제가 피부에 자극을 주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자극이 없는 부드러운 클렌징 오일로 일 차 세안을 하고 순한 폼 클렌징으로 이 차 세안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일주일 만에 피부가 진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피부 타입을 아는 것입니다. 같은 세안법이라도 피부 타입에 따라 결과가 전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피부 타입을 확인해 보세요. 저녁에 평소처럼 세안을 하고 아무것도 바르지 말고 그대로 주무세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두 시간 정도 지난 후 거울을 보세요. 만약 얼굴 전체가 번들거린다면 지성 피부입니다. 반대로 당기고 각질이 일어난다면 건성 피부이고요. 따갑거나 붉어진다면 민감성 피부입니다. 이마와 코 부분이 번들거리는데 볼 부분은 당긴다면 복합성 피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칠십 세 최옥순 할머니의 경우가 좋은 예입니다. 칠순 잔치를 앞두고 오셨는데 얼굴이 붉어지고 피부가 벗겨져서 걱정이 많으셨어요. 알고 보니 건성 피부인데도 강한 클렌징 오일을 매일 사용하고 계셨던 것이었습니다. 건성 피부는 원래 유분이 부족한데 강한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면 필요한 유분까지 제거되어 피부가 더욱 건조해지고 자극받기 쉬워집니다. 최 할머니께는 더 부드러운 클렌징 제품으로 바꿔드리고 세안 후 보습에 더 신경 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행히 칠순 잔치 당일에는 피부가 많이 좋아져서 손주들과 예쁘게 사진도 찍으셨다고 나중에 고맙다는 인사를 해주시더군요. 많은 분들이 더블 클렌징이라는 말을 들으시고 무조건 클렌징 오일과 폼 클렌징을 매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잘못된 습관입니다.
매일 이중 세안을 하게 되면 피부의 자연스러운 보호막인 산성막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우리 피부에는 약산성 보호막이 있어서 외부 세균이나 자극물질로부터 피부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 강하거나 잦은 세안은 이 보호막을 망가뜨려서 오히려 피부를 더 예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세안은 피부 장벽을 삼십 퍼센트 이상 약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칠십육 세 이순자 할머니가 바로 그런 경우였습니다. 피부에 좋다고 해서 클렌징 오일을 하루에 두 번씩 사용하셨는데 오히려 피부가 붉어지고 작은 트러블들이 생겼다고 하시더군요. 검사를 해보니 과도한 세안으로 인해 산성막이 손상되어 피부가 과민 반응을 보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럼 올바른 세안법은 무엇일까요? 제가 사십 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자외선 차단제가 무기자차인지 유기자차인지 확인하세요. 무기자차라면 클렌징 오일로 일 차 세안을 한 다음 폼 클렌징으로 이 차 세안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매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 날에만 하시면 충분합니다. 유기자차를 사용하신다면 일반적인 클렌징 폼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다만 여기서도 피부 타입을 고려해야 합니다. 건성이나 민감성 피부라면 자극이 적은 순한 제품을 선택하시고 지성 피부라면 좀 더 세정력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세안할 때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너무 찬 물은 모공을 수축시켜서 노폐물 제거에 방해가 됩니다. 세안 제품을 손에서 충분히 거품을 낸 다음 피부에 직접 문지르지 말고 거품으로 마사지하듯이 부드럽게 세안하세요. 세안 후에는 깨끗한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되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리듯이 닦아주세요. 그리고 세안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수분 보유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습은 더욱 중요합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세안 도구입니다. 때수건이나 거친 스크럽 제품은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낼 수 있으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후에 피부는 더욱 얇아지고 예민해지기 때문에 부드러운 손길로 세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끔 환자분들이 박 선생님, 그럼 매일 화장을 하지 않는데도 클렌징을 해야 하나요? 라고 물으시는데 자외선 차단제도 일종의 화장품입니다. 더구나 요즘은 공기 중에 미세먼지나 각종 오염물질들이 피부에 달라붙기 쉽습니다. 따라서 외출을 하신 날에는 반드시 적절한 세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집에만 있었던 날이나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은 날에는 굳이 강한 세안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구거나 순한 폼 클렌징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활 패턴과 피부 상태에 맞춰서 세안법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계절에 따라서도 세안법을 조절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피부가 더욱 건조해지기 때문에 세안 후 보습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하고, 여름철에는 땀과 피지 분비가 늘어나므로 좀 더 꼼꼼한 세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 원칙은 같습니다. 피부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깨끗하게 세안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것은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은 결과를 얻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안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자신의 피부에 맞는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한 가지 실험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손등에 평소 사용하시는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보세요. 그리고 십 분 후에 수건으로 닦아보세요. 수건에 뭔가 묻어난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얼굴에 남아있을 수 있는 잔여물입니다. 이 간단한 테스트만으로도 여러분의 세안 습관을 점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세안 후 관리에 대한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세안은 열심히 하시면서도 그 다음 단계인 보습에는 소홀하신 경우가 많더군요. 칠십팔 세 윤복선 할머니가 그런 경우였습니다. 박 선생님, 세안은 말씀하신 대로 하는데 왜 피부가 더 당기고 거칠어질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윤 할머니의 세안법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문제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세안은 올바르게 하고 계셨는데 세안 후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그냥 계신다는 것이었습니다. 나이 들면 기름기가 없어져서 괜찮을 줄 알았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이것이 바로 큰 오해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수분 보유 능력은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십 대와 비교했을 때 칠십 대의 피부는 수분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더구나 세안을 하고 나면 피부 표면에 자연 보습 인자들까지 함께 씻겨 나가기 때문에 더욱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건조한 환경에서는 세안 후 삼 분 이내에 수분이 급격히 증발하기 시작합니다. 윤 할머니께는 세안 후 즉시 보습제를 바르는 습관을 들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바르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발라야 한다고 설명해 드렸죠. 보습제는 피부가 아직 촉촉할 때, 즉 세안 후 수건으로 물기를 살짝 제거한 상태에서 발라야 합니다.
완전히 마른 피부에 보습제를 발라봤자 흡수가 잘 되지 않거든요. 보습제를 바를 때도 요령이 있습니다. 손바닥에 적당량을 덜어서 체온으로 살짝 데운 다음 얼굴 전체에 고르게 펴 발라주세요. 이때 위에서 아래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발라주시면 됩니다. 특히 눈가나 입가처럼 건조하기 쉬운 부분은 한 번 더 덧발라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 직후 삼 분 이내가 바로 골든타임입니다. 이때 수분이 증발하기 전에 보습제를 발라야 피부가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박 원장님, 보습제는 무조건 비싼 게 좋은가요? 제 대답은 간단합니다. 아니요. 오히려 자신의 피부 타입과 상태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백영자 할머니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팔 세인 이분은 평소 피부가 가렵고 당기는 증상이 심해 여러 브랜드의 고가 크림을 시도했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자세히 확인해 보니 문제는 보습의 타이밍과 방식이었습니다. 세안 후 십 분 넘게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있었던 겁니다. 보습제를 교체한 것이 아니라 세안 후 이 분 이내에 수분, 에센스와 크림을 순서대로 바르도록 했고 일주일 만에 피부 상태는 눈에 띄게 호전되었습니다. 또한 계절별 보습법도 중요합니다. 여름에는 유분이 적고 수분감이 많은 젤 타입이나 soothing 제품을, 겨울에는 오일이 함유된 고보습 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난방이 심한 실내에서는 수분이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보습제를 하루 이 삼 회 덧바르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인 팔십이 세 한정순 할머니는 보습제를 너무 많이 바르시는 분이었습니다. 많이 발라야 효과가 좋을 것 같아서요 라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의 보습제는 오히려 모공을 막을 수 있고 끈적한 느낌 때문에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적당량은 오백 원 동전 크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한 할머니께는 보습제의 종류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보습제는 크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뉩니다. 로션, 크림, 오일이 그것인데요. 각각의 특성이 다릅니다. 로션은 수분 함량이 높아서 산뜻하지만 지속력이 짧고, 크림은 수분과 유분의 균형이 좋아서 가장 무난하며, 오일은 유분 함량이 높아서 지속력은 좋지만 끈적할 수 있습니다. 계절과 피부 상태에 따라 적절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름철이나 지성 피부라면 로션 타입을, 겨울철이나 건성 피부라면 크림 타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특히 건조함이 심한 경우에는 밤에 오일 타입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성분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세라마이드 같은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히알루론산은 자신의 천 배에 달하는 수분을 끌어당기는 능력이 있고, 글리세린은 공기 중의 수분을 피부로 끌어들이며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성분들도 있습니다. 알코올, 인공향료, 파라벤 같은 성분들은 나이든 피부에는 자극이 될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민감성 피부라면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처음 사용하는 제품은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칠십사 세 박영희 할머니는 화장품 알레르기로 고생하신 분이었습니다. 새로운 보습제를 바르고 나서 얼굴이 빨갛게 부어오르고 가려움증이 생겼다고 하시더군요. 알고 보니 그 제품에 들어있는 인공향료가 원인이었습니다. 박 할머니께는 무향, 무색소 제품을 추천해드렸고 새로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하시라고 당부드렸습니다. 패치 테스트는 간단합니다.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을 발라보고 이십사 에서 사십팔 시간 기다려보세요. 만약 빨갛게 되거나 가렵거나 따가운 느낌이 든다면 그 제품은 사용하지 마시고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습 외에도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사용해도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 잘못되어 있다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적절한 수면, 균형 잡힌 식사, 적당한 운동이 모두 피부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수분 섭취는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에 최소 육 여덟 잔의 물을 마시시길 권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화장실 가는 것이 번거롭다고 물을 적게 드시는데 이것은 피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도움이 됩니다. 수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피부는 재생과 회복 과정을 거칩니다. 충분하지 못한 수면은 피부의 노화를 촉진시키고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칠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가능하면 밤 십일 시 이전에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단도 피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 오메가 삼 지방산이 들어있는 생선, 항산화 성분이 많은 견과류 등을 적절히 섭취하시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너무 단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 술, 담배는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팔십일 세 조순덕 할머니는 평소 단 음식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사탕, 과자, 케이크를 자주 드셨는데 피부에 작은 뾰루지들이 자꾸 올라온다고 하시더군요. 당분이 과도하게 섭취되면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손상시켜 탄력을 떨어뜨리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조 할머니께서는 단 음식을 줄이고 과일로 대체하시면서 피부 상태가 많이 개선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죠. 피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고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취미 활동, 사회적 관계 유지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구 세 김옥자 할머니는 남편을 돌보시느라 스트레스가 많으셨던 분이었습니다. 피부가 거칠어지고 잔주름이 늘어난다고 걱정이 많으셨어요. 할머니께는 하루 삼십 분이라도 자신만의 시간을 갖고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으며 마음을 편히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작은 변화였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서 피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컨디션도 좋아지셨다고 하시더군요. 다음으로는 수면 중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나이트 루틴의 중요성입니다. 피부는 자는 동안 회복과 재생을 활발히 합니다. 그래서 저녁 세안과 보습, 그리고 수면의 질이 피부 건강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제 환자 중 일부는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화장품이나 세안이 아니라 밤샘과 불규칙한 수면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놀라워하셨습니다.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피곤하고 지친 몸은 피부로 먼저 신호를 보내니까요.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강조해온 습관 중 하나가 바로 햇빛 일기 쓰기입니다. 하루 중 언제 햇빛을 얼마나 받았는지 기록하면 자외선 노출량을 자연스럽게 의식하게 되어 선크림의 사용과 세안 루틴에 더 신경 쓰게 됩니다. 아주 사소한 습관이지만 피부 건강에 있어선 꽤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또 하나, 주변 환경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기 중 미세먼지나 실내 먼지는 모공을 막고 세안 후 다시 피부 위에 앉게 됩니다. 이럴 때는 공기청정기나 정기적인 환기를 통해 환경 자체를 정돈해 주는 것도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침구류 세탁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이 권장됩니다. 제가 항상 환자들에게 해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피부는 평생 함께 가야 할 친구입니다. 잠시의 무관심이 쌓이면 되돌리는 데엔 몇 배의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 하나, 습관 하나를 바꾸면 됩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피부는 단순히 겉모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건강한 피부는 건강한 삶의 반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세안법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적절한 보습, 건강한 생활 습관, 스트레스 관리까지 모든 것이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비로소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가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살아오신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관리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팔십칠 세가 된 지금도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는 저처럼 말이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예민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괜찮았던 습관들도 나이가 들면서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올바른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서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갑니다. 건강한 피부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